7월달 시작하면서 어떤 말씀을 함께 나눌까 하다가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에서 영적 싸움을 함께 나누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의 삶의 현장으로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출애굽기 12장 37절 말씀 한번 볼까요? 이스라엘 자손이 라암셋을 떠나서 숙곳에 이르니 유아 외에 보행하는 장정이 60만 가량이에요. 60만 명이 지금 출애굽한 거예요. 거기에 숫자가 포함되지 않는 게 유아라고 그랬는데 아예 여자는 숫자의 개수에 되지 않았죠. 그래서 60만이라는 숫자는 순수 남자 장정만입니다. 그러면 여자들과 아이들과 또 유아를 포함한다면 대략 학자들이나 성경을 읽는 분들은 200만 명으로 추정을 해요. 대단하지 않습니까? 출애굽한 수가 200만 명이 넘었다는 거예요. 여기에는 사람만 있는 게 아니고 소와 양과 심히 많은 생축이 함께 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 들어간 지 430년 만에, 그러니까 야곱의 가족들 70명이 애굽에 들어간 지 430년 만에 200만 명이라는 사람이 됐는데 200만 명이라는 사람이 430년 만에 출애굽을 한 겁니다. 처음 출애굽할 때 저들의 마음 어떻습니까? 오직 믿음, 오직 순종. 왜? 가야 될 그 땅을 가보질 못했잖아요. 그냥 믿음으로 가는 거예요. 순종으로 가는 거예요. 그 홍해를 넘어서 행진하는 200만 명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한번 그려보십시오. 엄청난 역사, 엄청난 은혜가 아니겠어요? 근데 여기에 문제가 하나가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 순수 이스라엘 백성들만 나온 게 아니었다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함께 묻어 나왔어요. 출애굽기 12장 38절 말씀에 수많은 잡족이라고 그럽니다. 수많은 잡족과 양과 소와 심히 많은 가축이 그들과 함께하였어요. 여기 잡족은 어떤 민족을 말할까요? 그냥 여러 민족을 말해요. 애굽이 초강대국이었기 때문에 전쟁 가운데 그 포로들이 다 잡혀왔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주변에 그 약한 그 나라에 사람들 잡혀온 그 여러 민족들이 다 포함된 거예요. 잡족이라고 그래요. 잡족. 수많은 잡족이 함께 했다. 그런데 출애굽할 때 이 잡족이 같이 묻어서 나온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말이죠. 출발은 같았지만 이스라엘과 지금 성경에서 말한 잡족의 차이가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는 그 출애굽에는 분명한 목표가 있죠. 장소적으로는 어디입니까? 가나안이라는 목표가 있어요. 이스라엘은 이 가나안을 가기 위해서 나온 거예요. 영적으로도 목표가 있죠. 죄와 사망에서 해방되어 마음껏 하나님을 섬기기 위한 해방이라는 분명한 목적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10가지 재앙을 내릴 때 그 10가지 재앙 하나하나마다 하나님 선포하신 게 있죠. 뭡니까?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다. 그러니까 이 10가지 재앙은 그냥 바로를 무너뜨리기 위한 그 재앙이 아니었어요, 사실. 이스라엘 백성 왜 안 보내? 안 보내면 이렇게 너희들 재앙 맞을 거야 하면서 그렇게 해서 준 재앙이 아니에요. 목적이 뭡니까? 재앙 하나하나마다 이들은 내 백성이다. 이들이 나를 섬길 것이다. 이거를 강하게 알려주는 거예요. 그 재앙을 맞을 때마다 누굴 생각하게 만들어요? 아, 이스라엘은 하나님 백성이구나. 이들이 하나님 섬기기 위해서 내보내야 되겠구나. 이걸 뼈저리게 느끼게 만드는 게 10가지 재앙이었어요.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떠나는 이유가 분명하죠. 하나님 백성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떠난 거예요. 자, 그러면 육적인 문제입니까? 영적인 문제입니까? 영적인 문제입니다. 영적인 문제로 떠나는 거예요. 육을 위한 것이라면 굳이 애굽을 떠날 이유가 없습니다. 육을 위한 것이라면. 애굽에서 정말 크게 문제되는 게 없었거든요. 저들이 가나안에서 가는 그 여정 가운데 고비를 만날 때마다 뭐라고 표현합니까? 애굽에 있었으면 좋았을 것을. 그렇게 애굽을 좋아할 정도로 표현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육적인 매력이 많은 곳이 애굽이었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이스라엘은 가보지 못한 가나안에 가야 했어요. 왜? 하나님이 가라 하신 곳이니까. 미지의 땅으로 지금 가야 할 분명한 목적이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잡족, 이 잡족들은 애굽을 떠나긴 했지만 약속도 없습니다. 목표가 없습니다. 섬김도 없습니다. 그냥 애굽에 살기 싫어서 나온 거예요. 애굽이 힘들어서 그 힘든 것 면해 보려고 나온 거예요. 그래, 애굽에서 노예 생활하는 것보다는 낫겠지 하면서 이스라엘과 함께 묻혀서 애굽을 나왔던 거예요. 성경 이들을 잡족이라 표현하고 민수기 오늘 읽었던 본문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4절 말씀, 그들 중에 어떤 민족? 섞여 사는 민족, 다른 인종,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이 뭘 품음에? 탐욕을 품음에. 자, 출애굽기에는 잡족이라고 표현했고 민수기에는 섞여 사는 다른 인종이에요. 그러니까 순수 이스라엘이 아닌 다른 민족이죠. 그 인종들이 뭘 품었어요? 탐욕을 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안에 불평을 만들게 하고 원망을 만들게 하고 은혜가 은혜가 아닌 것으로 만들게 한 인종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잡족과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이에요. 목표가 분명하지 않으니까, 목표가 똑같지 않으니까 이런 상황이 벌어진 거죠. 이스라엘을 함께 누리는 그 은혜를 이들도 누리고 있지 않습니까? 반석에 터져나온 물을 이들도 마셨을 것이고, 갈라진 홍해를 함께 건넜을 것이고, 만나도 먹었을 것이고, 은혜를 누리고 있지만 이스라엘과 달랐던 거예요. 우선의 필요에 의해서 살아가고 있는 잡족 무리인 거예요. 저들은 이스라엘과 함께하지만 절대로 함께가 아니죠. 저들은 이스라엘을 하여금 순간순간 불평과 불만에 빠지게 만들고 고통 속에 빠지게 했어요. 오늘날로 보면 믿지 않는 사람들이 교회를 볼 때 교회를 다 똑같이 보는 거예요. 그런데 모든 교회가 똑같지 않잖아요. 기독교 안에 정말 숨어있는 그 이단의 무리들이 교회란 이름을 걸고 나가고 있는데 뭔 사고가 터지면 분명히 이단에서 지금 문제가 터졌는데 세상에서 뭘로 봅니까? 교회로 보는 거예요. 기독교로 보는 거예요. 섞여 사는 잡족입니다. 다른 인종입니다. 기독교 안에도 있지만 교회 안에도 있을 수 있어요. 주님의 몸된 교회 안에도, 우리 성도 안에도 교회를 다니지만 잡족 신앙으로 종교인처럼 주의 몸된 교회를 사랑하지 않고 믿음은 좋은 것 같은데 불평 불만으로 탐욕으로 다른 사람에게 그 불평이 전가되게 만들고 함께하지만 함께가 아닌 거죠. 섞여 사는 잡족 신앙일 수 있다는 거죠. 약속도 없고 가나안이란 목표도 없고 서로를 위한 이해함도 없어요. 잡족 신앙이 왜 문제가 될까요? 평소에는 잠잠하다가 조금만 문제가 있는 것 같으면 앞장서서 원망하는 분위기를 만들어낸다는 거죠. 4절 말씀 다시 한번 볼까요? 그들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이 뭘 품음에? 탐욕을 품음에. 자, 섞여 사는 다른 인종이 탐욕을 품었는데 이스라엘 자손도 다시 울며 이르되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섞여 사는 그 다른 인종이 탐욕을 품으니까 그게 전염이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갑자기 원망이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원통할 수가. 아니, 은혜가 있었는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홍해도 건넜는데, 아니 어떻게 매일같이 만나를 주셔서 우리를 먹게 하시지? 물이 없으면 반석을 터쳐나와서 물을 먹게 하시지? 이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어. 근데 갑자기 섞여 산 다른 민족이 탐욕을 품으니까 갑자기 불만이 터져. 왜 고기를 못 먹지? 야, 정말 이런 문제가 있습니까? 감정에 따라서 불평, 원망이 터져 나오는 거예요. 공동체 안에서 다른 사람을 배려하지 않습니다. 자기들에 사로잡혀서 원망과 불평이 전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원망과 불평은요, 은혜를 은혜가 아니게 만들어버려요. 구름기둥 아무 은혜가 아니게 만들어버려요. 불기둥 은혜가 아니게 만들어버려요. 만나 은혜가 아니게 만들어버려요. 옷이 해지지 않았다고 그랬어요. 은혜가 아니게 만들어버려요. 놀랍지 않습니까? 하나님 주신 은혜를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만들어버린다는 거죠. 똑같은 환경에 살잖아요. 똑같은 환경에 사는데요, 어떤 사람은 광야에서 은혜를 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똑같은 환경에서 불평을 보는 거예요. 여러분, 은혜를 말하는 사람이 있고 불평을 전염시키는 사람이 있습니다. 은혜를 말하든지 불평을 말하든지 사실 맞는 말이에요. 그러나 불평과 은혜는요, 나 자신 안에 있어지는 영적 싸움이에요. 은혜를 보고 은혜를 말하려면 얼마든지 은혜가 보입니다. 그러나 불평하려고 작정하면 불평할 것만 보이는 거예요. 자신의 입장에서 쏟아붓는 원망, 불평은 전염병처럼 공동체를 병들게 만들죠. 너 때문이야. 광야 이스라엘에서 그 백성들 원망이 무엇입니까? 야, 모세야, 너 우리 죽이려고 데려가 나왔니? 언제 우리가 애굽에서 나온다겠니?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가 더 나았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그 목표까지 흔들어 버리잖아요. 하나님의 공동체의 목표까지도 흔들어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들은 끊임없이 애굽으로 돌아가자, 애굽으로 돌아가자. 이 잡족들이, 다른 민족들이 계속 애굽으로 돌아가자, 돌아가자. 그래서 생각해 보세요. 애굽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 돌아갈 수 없어요. 왜? 이미 홍해를 건너고 홍해는 다 덮였잖아요. 애굽으로 돌아갈 수 있는 길도 막혔는데 불구하고 어느 누구 하나 애굽으로 돌아간 사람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돌아갈 방법도 없는데 애굽으로 가지도 못하면서 원망으로 공동체를 오염시키는 거예요. 맞는 말이 아니잖아요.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는데 애굽으로 돌아간 사람 한 명도 없으면서 원망하는 거예요. 잘못된 원망이잖아요.
그래서 결국 광야 40년을 방황하게 만들었어요. 이 잡족의 특별한 또 다른 잡족도 있어요. 레위기 24장 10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 시작. 말씀 그대로입니다. 이스라엘 자손 중에 어머니는 이스라엘 사람인데 아빠가 애굽 사람이에요. 혈통이 섞인 거죠. 잡족이에요. 저들은 이스라엘 수에는 들어갔지만 늘 양쪽에 걸치고 온 사람들이에요. 애굽에서 나왔지만 저들은 아말렉과 싸우는 게 아니고 누가 싸워? 이스라엘 안에서 이스라엘 진영들과 싸우는 거예요. 끊임없이 이스라엘 백성과 다툼을 일으키는 거예요. 혼혈에 자기 상처로 인해서 공동체를 오해하면서 다투는 거예요. 저들에게 공동체를 위하는 마음이 없습니다. 모양은 이스라엘인데 속은 철저히 애굽 사상인 거죠. 애굽을 다 떨어뜨리고 가나안 여정에 올라와야 되는데 애굽에 대한 미련을 놓지 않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광야의 고비고비마다 앞장서서 이스라엘과 싸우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이런 잡족 신앙으로 전락되지 않도록 항상 깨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도 이 잡족 신앙을 가진 이들에 인해서 매사에 불평, 불만이 전염되는 겁니다. 은혜를 말하려면 은혜인데도 은혜를 외면하는 거죠. 불평, 불만은 결국 집단을 병들게 만드는 거예요. 교회에 오면 내 죄를 고백하고 다른 사람의 죄 허물은 덮어줘야 되는데 다른 사람의 죄 허물들이 보이는 거죠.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거죠. 7월 한 달 시작됐습니다. 7월은 왜 중요합니까? 하반기에 시작하는 첫 달이기 때문에 상반기를 다 보냈을 때 다시 한번 재정비를 할 수 있어야 돼요. 아, 그래. 내가 2024년 시작할 때 어떤 마음으로 시작했지? 내가 영적으로 어떤 출발을 했지? 아, 내가 좀 흐트러진 게 있구나. 다시 정비하자. 이거예요. 그러니 이 맥추 감사주일도 7월 첫 주일날 다 감사주일이 있잖아요. 하나님의 영적 의미가 담겨져 있지 않겠습니까? 아, 신앙을 재정비하면서 감사로 주신 은혜 감사하고 앞으로 주실 은혜 감사하면서 다시금 한 해를 마무리해보자, 하반기를 시작해보자, 이런 마음이 담겨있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본다면 우리는 하반기를 시작하면서 결단을 해야 되겠죠. 영적으로도 육적으로도 분명한 목표를, 그 목적을 잊지 말자라는 거예요. 잡적인 신앙을 버리자는 거예요. 무더위에 또 살다 보면 불평이 있을 수 있잖아요. 아무것도 안 해도.
그런데 우리는 광야라는 환경에서도 은혜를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어떤 환경이든지 은혜를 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은혜만 발견하시길 바랍니다. 은혜만 말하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하나 되어서 또 달려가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승리하.